없지만 무대 인사는 진행하는 무대 인사는 절대 어, 플래시 없이 사진 촬영이 모두 허용된다고 하니까 어, 예쁜 사진 많이 남겨주시고요. 엄선해서 에스엔에스에 많은 <laughs> 업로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좀 모양이 안 사는 거야.
아, 오케이, 좋아요. 자, 바로 가져와야 되는데. 자, 그럼 메인 이벤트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빠밤!
바로 가져야 되는구나.
네, 럭키 드로우 행사입니다. 우연님, 어떤 우연님, 우연 배우님 어떤 상품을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 저희가 <laughs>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오만과 편견 엠디 세트를 드릴 건데요.
네, 네.
프로그램북, 마그넷, 책갈피, 배지, 도서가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
와, 저도 갖고 싶었던 엠디들인데. 어, 그럼 우연님이 세 분, 제가 두 분 이렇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희가 뽑을 때마다 큰 박수로 어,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뽑아볼게요.
네.
짠.
자,
한 번에 세 분을 잡았습니다.
오,
어, 십일 열의 십육 번 관객님과
계신가요?
네, 계실 거라 믿습니다.
어, 확인해야죠, 확인해야죠.
아, 이거 내가 이, 이거
안 계실 수도 있잖아요. 계신가요?
이거 들어오시는 분한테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십일 열 십육 번 관객님과 아이 여봉
아, 왜 맨날 화를 내요?
칠 열의 삼 번 관객님, 그리고 십이 열의 일 번 관객님 세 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는 진짜 천생연분인가 봐요. 방금 십이열 일 번이라고 하셨나요?
<laughs> 왜 또?
저는 십이열 이 번입니다.
어, 어, 진짜? 우와, 두 분이 친구면 재밌겠다.
그리고 팔열 십사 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당첨됐, 아, 네.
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신 경품은 공연 종료 후 엠디 부스에 가셔서 꼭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된 이벤트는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연님, 오늘 시간 어떠셨나요?
한 줄 더 있어요.
관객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저 정말, 어, 사실 저희가 지금 막공잖아요. 그래서 참 막공주에 이렇게, 어, 인사드리게 돼서 또 너무 즐거웠고요. 이렇게 오늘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너무너무 행복한 오늘 또 공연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공연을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가득 찬 객석을 보니까 정말 오늘 너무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그리고 여전히 좋지 않은 시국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남은 한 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어, 끝까지 잘 상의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이제 중요한 이제 멘트가 남았거든요.
아, 아, 나, 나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는 꼭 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거꾸로 읽었어. 아, 거꾸로 읽었어. 거꾸로 읽었어.
아, 세상에. <laughs>
자, 우연 씨, 연극 뮤지컬은 어디?
티몬입니다.
우, 감사합니다.
안녕.